안녕하세요, 센스진입니다. 오늘은 집에 있는 자투리실을 이용해서 이렇게 냄비 받침으로 쓸 수 있는 어, 아이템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되게 통통하게 퍼프 스티치를 이용해서 꽃잎으로 떠주었기 때문에 통통해서 냄비 받침으로 일단 쓰기에 너무 좋고요. 어, 쭉 많이 떠가지고 파우치나 가방 같은 걸로 만들어도 굉장히 예쁜 스타일이거든요. 저도 이렇게 꽃잎으로 짜서 만드는 가방이 되게 예뻐가지고 올 가을쯤에 한번 도전해 볼까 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간단하게 자투리실로 냄비 받침을 일단 만들어 보았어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면은 어, 집에 있는 실, 남아있는 실들 정리하기도 좋고, 그다음 이사가서 집들이 하는 집이 있다든지 할 때 이런 거 예쁜 아이템 하나 만들어서 선물해 주니까 어, 되게 인기가 많았었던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오늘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모사용 칠 호 코바늘 준비했고요. 집에 있는 자투리실 이용해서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요렇게 꽃 모양을 만들어서 연결을 시켜 줄 건데요. 일단은 꽃을 뜨면서 이 꽃과 모티브를 연결하면서 뜨는 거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 거거든요. 꽃을 하나 준비해 놓고 실을 매직링을 만들어 줄 거예요. 두 손가락에서 이렇게 세 바퀴, 두 바퀴가 겹쳐질 수 있도록 이렇게 돌려주시고 세 개가 같이 겹쳐져 있는 곳을 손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두 줄이 걸, 감아져 있을 때 바늘을 안으로 넣고 실을 그대로 당겨옵니다. 이 안에다가 사슬 하나. 그럼 이제 어, 뜨개를 할 준비가 된 거죠. 여기에서 짧은 뜨기를 할 건데 큰 링 안으로 그대로 넣어서 실 가지고 오고 바늘에 걸려있는 두 개의 실을 같이 빼주는 게 짧은 뜨기예요. 짧은 뜨기를 열두 코 해주도록 할게요. 지금 하나 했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총 열두 코를 해주고요. 꼬리실을 당겨 볼게요. 꼬리실을 조금 당겨보면 이렇게 먼저 쪼그라드는 실이 있을 거예요. 이 실을 손으로 쭉쭉 당겨주면 하나 움직이지 않았던 실이 이렇게 쭉 움직이거든요. 이거를 꼭 당겨줄게요. 홈이 오므라지도록 쭉 당겨주시고 다음 남은 꼬리실도 마저 당겨주시면 이렇게 동그랗게 원형이 되었죠. 여기에서 첫 번째 코, 기둥코 있고 첫 번째 코에 바늘 넣어서 실을 바꿔줄 거예요. 꽃잎을 뜰 색깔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 색깔로 준비할게요. 부직포 실이고 저는 요게 자투리 실이 좀 많아서 이걸로 준비를 했거든요. 여기에서 실을 그대로 당겨주세요. 그럼 이제 원형에서 실이 색깔이 바뀌었죠? 뒤에 있는 흰색 꼬리실은 그냥 잘라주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한번 묶어서 잘라줄 거예요. 한 번 정도만 뒤에서 한번 묶어주시고 그리고 실 위로 올려서 한 칸을 뜨고 잘라주도록 할게요. 지금 이 상태에서 사슬 하나, 두 개 올려주시고 꽃잎을 뜰 건데요. 퍼프 스티치거든요. 우리가 지금 여기 실이 나와 있는, 연결되어 있는 이 구멍 안으로 실을 감고 그대로 넣어서 실을 걸어서 당겨서 나와서 처음에 사슬 두 코 한 높이만큼 이렇게 쭉 당겨주세요. 한 번, 또 다시 실 감고 같은 자리에 들어가서 두 번, 다시 실을 감고 같은 자리로 들어가서 세 번, 그리고 바로 옆 코, 옆 코로 다시 또 갈 거예요. 지금 세 번 했죠? 옆 코에도 세 번 하는 거예요. 실 감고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요 코에 그대로 들어가서 한 번, 실 감고 또 들어가서 두 번, 실 감고 같은 자리에 들어가서 세 번, 이렇게 실을 걸어 주시고요. 한 곳에 세 번씩 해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실을 그대로 당겨서 모두 같이 빼주고 위에서 매듭 하나 해주시고 그 다음에 묶어진 상태에서 사슬로 묶어둔 상태에서 사슬을 하나, 두 개 해주고 지금 여기 세 번 코 들어갔었던 자리 있죠? 같은 자리에 그대로 넣어서 빼뜨기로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꽃잎이 하나가 완성이 된 거예요. 이제 흰 실은 잘라줄게요. 하얀 색깔 실은 다 숨겨진 거라 짧게 잘라주시고요. 이제 그 다음 다시 옆 코로, 바로 옆에 있는 코로 또 이동을 한번 해주세요. 빼뜨기로 이동. 그리고 나서 똑같이 하면 되겠죠. 사슬 두 개 해주고 실 감아서 같은 자리에 그대로 넣어서 사슬 두 개 높이만큼 쭉 당겨주고 한번 실 다시 감아서 넣고 당겨주고 두 번, 실 다시 감고 넣고 당겨주고 세 번, 그 다음 또 실 감고 바로 옆에 있는 코죠. 옆에 코로 이동해서 한 번 실 감고 두 번, 그 다음에 실 감고 세 번, 그 다음 실을 빼주고 여기에서 꽃이랑 꽃을 뜨면서 연결하는 방법이 있어요. 뜨면서 연결을 할 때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우리가 사슬이 보이는 이쪽이 뒷면이고 반대편이 앞면이거든요. 뽀송뽀송 더 예쁘게 생겼죠? 뒤로 돌린 상태에서 지금 우리가 바늘을 빼주고 아직 위에 사슬을 안 떴어요. 그럼 안 뜬 상태에서 여기 위에 있는 퍼프를 엮어주었던 이 부분에다가 그대로 바늘을 넣고 실을 가지고 와서 빼뜨기를 해주는데 이 퍼프도 통과하고 기존의 실도 통과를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사슬 두 개 하고 그 다음에 같은 자리에다 빼뜨기 한다고 했죠. 같은 자리로 그대로 들어가서 실 당겨와서 빼뜨기로 연결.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코로 빼뜨기로 또 한 번 더 이동. 그 다음 사슬 두 개 똑같이 뜨면 되겠죠. 실 감고 같은 자리로 들어가서 한 번, 두 번, 세 번. 그 다음에 또 실 감고 그 옆에 바로 옆으로 들어가서 한 번, 두 번, 다음 세 번. 그리고 모두 같이 빼주고 꽃이 이렇게 지금 보면 연결이 됐죠.
이 사이로 쏙 들어가게 하려고 하면 만약에 이걸 꽃이 대칭되게 이렇게 연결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럼 여기 사이가 조금 비지만 꽃과 꽃을 네모나게 정사각으로 연결할 때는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도 돼요. 그러면 이 꽃과 꽃을 계속 이렇게 연결을 하면서 떠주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촘촘하게 하기 위해서 꽃잎과 꽃잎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할 거거든요. 그럼 이렇게 들어가는 위치에 있는 이 옆부분을 한번 걸면 되겠죠. 옆쪽으로 한번 걸어서 빼뜨기로 같이 연결을 해주고, 그 다음에 사슬 두 개 원래 있던 자리에다가 그대로 들어가서 빼뜨기로 연결. 이렇게 해주면 꽃잎과 꽃잎이 이렇게 붙으면서 같이 떠지게 되죠. 이건 이제 연결하면서 뜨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또 마무리를 일단 지어 볼게요. 이렇게 뜨면서 연결을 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이거는 근데 처음에 이제 완전 처음 해보시면 좀 예쁜 자리에 연결을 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냥 연결하는 방법도 가르쳐 드릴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일단 꽃을 마무리를 해볼게요. 옆코로 이동해서 사슬 두 개 하고 실 감아서 한 번, 두 번, 세 번, 또 실 감아서 옆코로 가서 한 번, 두 번, 세 번, 실 감아서 빼주고 위에 한 번 묶고 다시 사슬 두 개 같은 자리로 들어가서 빼뜨기. 총 꽃잎 네 개가 됐고요. 나머지 마저 해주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은 여기 지금 연결되어 있는 요 자리 있죠? 여기까지 같이 세 번 해주는 거예요. 하나, 둘, 세 번. 그렇게 해서 다 같이 빼주고 한 번, 두 번 해서 같은 자리로 들어가서 빼뜨기로 연결. 이렇게 빼뜨기 연결해주고 요 꽃잎 사이로 실을 넘겨서 한 번 더 앞쪽으로 빼뜨기 해서 실을 잘라줄게요. 실을 조금 길게 빼줬어요. 약간 요 정도로 길게 빼주고 이렇게 두 개가 지금 연결이 되었는데요. 제가 앞쪽에 떠둔 게 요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제 원하는 위치에다가 좀 색상 배열을 맞춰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 저는 이쪽에다 연결하는 게 더 예쁠 것 같네요. 그럼 이렇게 연결을 할 때 뜨면서 하면 편하긴 하지만 그걸 제대로 맞추기가 조금 어렵죠. 그러면 이렇게 실을 조금 길게 남겨놓고 위치를 배정을 하고 나서 그대로 뒤로 넘겨서 지금 있는 이 실 가지고 연결을 바로 해주면 되겠죠. 돗바늘에 연결을 해서 돗바늘 연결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좀 깔끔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막 왔다 갔다 하면 안 예쁘니까 요렇게 옆에 우리가 따져 있는 모양이 있는 그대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연결할 부위까지 이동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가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리고 여기에서 이 노란 실이랑 연결을 하면 되겠네요. 그럼 이렇게 같이 꽂아서 쭉 당겨주시고 깔끔하게, 그 다음에 또 꽃잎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지나가면서 또 이쪽 매듭으로 한 번 더 이렇게 지나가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꽃을 쭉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예쁘게 하시고 싶으시면은 그냥 이렇게 실로 바느질 하듯이 연결을 해주시는 게 제일 위치 잡기는 좋더라고요, 아무래도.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쭉 모티브들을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는 총 열아홉 개의 꽃잎으로 냄비 받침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자투리실 활용으로 정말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색깔도 이렇게 다양하게 섞어 보니까 화사한 느낌이 들면서 어, 뭔가 기분 좋아지는 그런 아이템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